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카레라이스를 만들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조, 종이판, 그 다음에 이쑤시개. 저는 세 개를 준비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우드락 본드고요. 그 다음에 물감, 노란 색깔, 갈색이 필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천사점토 소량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일단은 우드락 본드를 아, 드디어 열렸다. 우드락 본드를 이 정도만 이렇게 우드락 본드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한 다음 <clears throat> 이쑤시개 하나를 두고 그 다음 노란 색깔을 일단 해주세요. 노란색을 먼저 해줘야지 나중에 색깔이 제대로 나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노란색을 먼저 짜주고 다음에 갈색도 조금 짜줍니다. 일단은 갈색하고 <clears throat> 노란색을 같은 양을 짜주시고 그 다음에 우드락 본드에다가 노란색, 그 다음에 갈색 이렇게 차례대로 짜주시면 돼요. 제가 이거 처음 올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이거 제가 저번에 포도맛 마카롱 만들기 일, 일 부, 이 부, 삼 부로 했으니까 횟수로 따지면 이게 네 번째 올리는 거예요. 아니, 다섯 번째죠. 저 한 개 더 올릴 거라서 이게 다섯 번째입니다. 갈색이 이쑤시개 묻었어. 일단은 노란색을 먼저 이렇게 다서 섞어주세요. 이렇게 우드락 본드 색깔이 제대로 노란 색깔로 날 때까지 계속 덜어서 섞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됐으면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갈색을 <clears throat> 이만큼 섞어줍니다. 너무 진하면, 저 지금 되게 진하게 나왔거든요. 너무 진하면 노란색을 더 섞어주세요. 이 비율이 되게 잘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. 지금 잘 돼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조금 더 연하게 해야 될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노란색 물감을 다 써가지고 제가 중간에 갈색 물감을 좀 많이 섞었나 봐요. 중간에. <clears throat>